아, 내장
내장 지방. 이
네.
지방.
말부터가 굉장히 별로지 않아요?
아.
맞아요.
내장 지방?
<laughs> 내장 지방. 중년 이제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거는 이 내장 지방을 줄여야 된다인데 우리 몸에 이제 체지방이 두 종류가 있죠. 피하 지방이 있고 내장 지방이 있습니다. 피하 지방은 말 그대로 피부 밑에 그냥 딱 있는 지방층인 거고 내장 지방은 장기 사이사이에 끼는 건데요.
음.
이 둘의 어떤 위험도를 비교를 하자 그러면 피하 지방 일 킬로그램는 내장 지방 오 킬로그램 정도의 위험률이 있다고 하니까 내장 지방이 피하 지방보다 다섯 배 정도 더 위험한 거죠.
어.
근데 늘 그런 얘기를 들어요. 근데 지방은 다 똑같은 지방인데 피하 지방이건 내장 지방이건 다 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요.
근데 내장 지방의 위험성을 늘 더 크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그 특히 복부에 쌓이는 내장 지방은 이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과 같은 성인병을 훨씬 더 잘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네.
이 내장 지방에서부터 유리되는 염증성 물질이 혈액을 타고 전신을 돌기 시작하면 여러 가지 질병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 한국인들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복부 비만이 있는 사람들을 좀 추적 관찰을 해봤더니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이 점 육 배가 높았고 고지혈증만 해도 뭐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 높아지는데 사실 문제는 당뇨예요.
오.
당뇨가 많게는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도 높아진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이야.
음.
그리고 실질적인 질환으로 말씀드리면 심근경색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배,
어.
음.
뇌졸중도 일 점 칠 배 정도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휴. 음.
아니 그런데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뱃살아, 뱃살아, 내 뱃살아, 너는 내장 지방이니 피하 지방이니 <laughs> 말이 없단 말이에요, 얘가. 이거
아,
어.
구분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
아, 그럴 때는 뱃살의 모양을 보시면 되죠.
어, 모양?
뭐야?
제일 안 좋은 게 팔다리는 가늘면서
오.
어.
배만 두둑하게 나온 이런 형태가 안 좋은데 이 여성과 남성의 내장지방형 이 비만 형태가 좀 다른데요.
음.
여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이티 몸매라고 하죠. 약간
음.
어.
B자 형태로 올록볼록하게 나온 형태.
아.
음.
이게 이제 여성형 내장지방형 비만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면 이제 특히 중년의 여성들에게서 호르몬의 변화가 시작될 때 이렇게 B자형 비만이 많이 생깁니다. 남성 같은 경우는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윗배가 먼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어.
우리 이제 흔히 수박형 배라고 부르잖아요. 이렇게 수박형 배가 있을 때에는 이제 내장지방형 남성형 비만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랫배만 볼록 나온 거는 해당이 안 될 가능성이 많아요.
아, 제가
어.
전체적으로 나온 배일 때 내장지방형 비만.
어,
차 박사님.
예, 제 뱃살이 다 뺐어요.
아.
네.
내장 지방이라고 방금 얘기하네요.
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가까운 곳에 거울 있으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요즘에 이제 옆구리 살이 자꾸 나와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하여간 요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이 모양만 안 좋다, 체형이 이상해진다가 아니고 아까 심뇌 질환, 심뇌 혈관 질환
심뇌 혈관 질환.
네.
어.
이걸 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음.
네.